두 번째 분을 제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곽정원님인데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laughs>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간단하게 보면요. 간단하게 읽어드릴게요. 제 구력은 1년 6개월이고 평균 핸디캡은 15에서 20. 뭐 저번에 박현경 프로님 사인볼 이벤트에 당첨됐었는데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드리죠. 요새 제 고민은 좌측 미스와 뒷땅 컨택입니다. 회전이 막혀 캐스팅이 되면서 손목이 많이 쓰이는 것 같은데 이런 도움을 좀 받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좌측 미스에 뒷땅이 나온다라는 거 제가 한번 스윙을 한번 봐볼게요. 체격들이 너무 좋으신데요. 뭐 선수 체격이세요 거의. 야, 지금 잘 맞으신 거 보내주신 거겠죠? 체격들이 진짜 뭐. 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좌측 미스에 뒷땅이 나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이게 뭔가 스윙을 여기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제가 그래도 일어나 보겠습니다. 보시면 카메라가 여기 있잖아요. 스윙을 하실 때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 보면은 손과 팔과 어깨, 몸통이 다운스윙 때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같이 돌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임팩트를 치실 때 어떤 식으로 공을 치시냐면 척추 각도라든지 하체는 그대로 놔두고 그냥 손만 오세요. 그러니까 뒤에다가 놓고 치시기 때문에 뒷땅이 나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클럽은 항상 내 몸으로 가볍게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다시 처음 동작의 어드레스 동작을 보여드리면 이 어드레스 동작이 공간이 상당히 많은 편이세요. 일반 골퍼분들보다. 근데 다운스윙에 대해서 공이 맞을 때 공간을 한번 봐보세요. 얼만큼 더 멀어지는지. 이 공간을 많이 줄이셔야 돼요. 제가 표시를 하나만 해드리면, 자, 요 공간이 있을 거예요. 요 공간. 요 제가 동그라미를 친 이 노란색 공간. 이 노란색 공간이 작은 공으로 바뀌셔야 돼요. 최대한. 자, 보시면 요 공간을, 자, 제가 요 빨간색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잖아요. 이거를 나중에 연습을 하실 때, 아, 나는 지금 현재 노란색 공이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뒷땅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 컨택을 정확하게 여유 있게 가져가려면 이 빨간색 공처럼 좀 좁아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뭐 되게 상당히 그냥 말로는 쉬울 수는 있는데 지금 제가 하나만 더 설명을 좀 드리자면, 보통은 선수들이 그 공을 칠 때 보면은 그 양쪽 겨드랑이에다가 이 커버를 끼우고 연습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것도 일종의 손이랑 몸이랑 너무 멀어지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잡는 경우들이 있는데, 지금 스윙하실 때는 너무 다운스윙 때 몸은 하나도 안 쓰시고 자꾸 여기서만 팔만 펴가지고 공을 치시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같이 돌아주면서 연결이 되셔야 된다라는 거, 그거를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 다른 거는 나쁘진 않으세요. 그래서 스윙을 뭐 정면 스윙도 있을 거고 이제 측면 스윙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느낌은, 네, 지금도 연습 스윙 하실 때 보면 내리고 돌고 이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네, 손이 너무 멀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거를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좀 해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힘도 되게 좋으세요, 지금 치시는 게. 그렇기 때문에 뭐 스윙도 금방금방 좀 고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이언의 스윙을 제가 하나만 더 본다고 하면 진짜 딱 치실 때 보면은 스윙도 너무 좋으신데 다운스윙 내려올 때까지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힙이 돌아주시는 느낌, 그러니까 왼발 오른발이 같이 회전이 되면서 힙이 도는 느낌보다는 상체만 그냥 버티고 있다가 공을 여기서 맞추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힙이 제대로 돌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오른발과 왼쪽 힙이 같이 떨어지셔야 되는데 지금은 막아놓고 떨어지시는 것 때문에 뒷땅이 나왔다가 공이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왜 공 칠 때 보면 제가 여기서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몸은 그냥 놔둔 상태에서
온이다.
네, 지금 백이 올라갔다가 그냥 몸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몸이 떨어지더라도 몸이 돌면서 떨어진다라는 이미지를 좀 만들어 주셔야지 오히려 뒷땅이나 컨택을 좀 쉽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거를 조금 기억하시면은 제가 보기엔 곽정원님 같은 경우에는 힘도 좋으시고요, 밸런스도 너무 좋으신데 조금 아쉬운 거는 몸의 회전이 너무 제한적인 거, 하체, 골반이라든지 하체가 너무 제한적이기 때문에 스윙이 뭔가 되게 딱딱하게 느껴지면서 팔로만 내려가지고 공을 치는 느낌을 좀 가져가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머릿속에 좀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